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지금부터 이제 봄에 입기 좋은 봄 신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예뻐요. 예쁘니까 <laughs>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소개해드릴 거는 이제 자켓이랑 데님인데요. 예쁘죠? 안에는 우리 정말 잘 입는 체형 커버 폴라티 계속 잘 입고, 사실 이렇게 날씨가 애매한 요즘에 안에 입기 너무 좋아요. 얇은데 따뜻하고 또 너무 덥지 않고 텁텁하지 않아서 이렇게 이너로 활용해 주시면 너무 좋으니까 요거를 계속 구입해 주세요. 한 3월, 4월까지 계속 잘 입을 거고요. 일단 이 누빔 자켓을 제가 소개해드리는데, 사실 요거는 제가 작년에 5월까지 입고 다녔던 거고, 작년에 진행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어떻게 좀 못하게 되는 바람에 올해는 초봄에 꼭 보여드리자 해서 보여드렸어요. 혼자 개인적으로 너무 잘 입고 다녔기 때문에 충분히 왜 은근히 4월 말까지 아침 저녁으로 뭔가 좀 없나 할 때 있거든요. 그럴 때 이거 정말 정말 괜찮았어요. 컬러도 너무 화사하고 누빔도 이게 지금 하나밖에 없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컬러 너무 예쁘죠? 클래식하고 뭔가 이렇게 로맨틱한 느낌의, 그리고 이렇게 누빔이 하트예요. 하트라서 되게 사랑스럽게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고, 밝은 컬러감이라서 봄인데도 뭔가 어색함 없이, 근데 누빔이기 때문에 따뜻하게 연출할 수 있고, 안쪽은 이렇게 면으로 되어 있거든요. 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냥 따뜻한 느낌이에요. 따뜻한 느낌인데 작년에 정말 4월 말까지 5월까지 잘 입고 다녔다는 요런 누빔 자켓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너무 예쁘고 괜찮아서 저만 잘 입고 있다가 올해는 꼭 소개해드려야지 하고 해드리는 거니까 정말 그래 맞아, 막상 봄옷 얇은 거 바로 못 입겠더라 하는 그럴 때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요거 하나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꼭 구입해 주시고, 나머지 이제 계속 나오는 뭐 트렌치, 바람막이 구입해 주셔서 이제 그런 거는 봄에 주로 낮에 많이 활용하게 되잖아요. 그렇게 입어주시면 너무 좋을 걸로 추천드려볼게요. 컬러는 하나고 통통66인 제가 입어도 단추를 다 잠근다 해도 되게 낙낙한 핏이에요. 보이시죠? 되게 낙낙해서 사이즈에 따라서 77 반주아님들까지 88 주아님들까지 충분히 제 핏으로 연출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아담하신 주아님들은 피해주시고, 통통하신 <laughs> 주아님들이 우리 몸에 맞게 예쁘게 입어줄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짠! <laughs> 이거 데님 너무 괜찮지 않아요? 또 봄 데님 하면 또 <laughs> 막 고민을 하다가 일단 허리 편한 거, 허리가 전체 밴드예요. 전체 밴드라서 너무 편하고 미디 정말 넉넉하고, 그리고 길이가 제가 키 165인데 입었을 때 딱 발목 길이감이라서 너무 예쁘고 좋았고, 이게 좋은 게 사이즈가 medium, large, X-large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거든요. 근데 저는 라지를 입었어요. 저는 허리가 85, 힙이 100, 허벅지가 60 정도 되거든요. 그런 제가 입었을 때 라지 사이즈 아주 예쁘게 뭔가 이렇게 울퉁불퉁한 느낌 없이 군더더기 없이 아주 심플하게 <laughs> 연출되고, 허리가 전체 밴드라서 정말 편해요.
허리가 전체 밴드라서 편하고 약간 스판이 있기 때문에 편하고요. 이게 제가 통통한데도 불구하고 딱 일자, 통일자로 떨어지는 느낌. 근데 완전 와이드가 아니라 세미 핏이라서 예쁘고, 그리고 발목 길이감이라서 뭔가 아시죠? 딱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핏이긴 한데 힙이나 이 골반 커버 예쁘게 되면서 다리, 허벅지 이런 데가 되게 날씬해 보이는 일자 핏이라서 우리 정말 요런 디자인을 주아님들 늘 정말 잘 구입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구입해주시면 저처럼 이렇게 자켓에도 또 니트에도 뭐 셔츠에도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구입해주시면 잘 입으실 거예요. 컬러는 제가 입은 진청이랑 연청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있거든요. 둘 다 막 되게 밝은 컬러는 아니고 괜찮기 때문에 봄, 가을에 그냥 중간 정도로 깔끔하게 연출하시기 너무 좋고, 워싱이나 이런 것도 클래식한 워싱이기 때문에 너무 난해하지 않고 깔끔하고 예쁘게 잘 연출될 것 같아서 주아님들 <laughs> 저처럼 이렇게 자켓과 함께 제가 또 오늘 다른 니트도 보여드릴 거거든요. 니트랑 같이 연출해주시면 너무 좋을 걸로 추천드려볼게요.